이 프로그램은 방송법 제69조에 의거하여 시청자가 직접 제작한 것입니다. 이 프로그램의 내용은 KBS의 견해와 다를 수 있습니다.
안 먹어.
아, 됐어.
그럼 내가 먹을까, 엄마? 내가 먹어?
안 먹어.
나 먹어? 이거 저기 오빠 줘?
나빠.
나빠? 뭐가 나빠? 맛이 없단 소린가?
글쎄, 뭐가 나쁘다 그러시나.
뭐가 나쁠까?
치매가 심해진 어머니는 이제 아들도 몰라보시고 딴소리만 하고 계십니다. 귀가 많이 어두워진 어머니는 이제 보청기도 소용이 없고 결국 필담을 해야 하는 지경이 되었습니다. 앨범에 묻혀있는 어머니의 사진을 보고 싶어서 저는 오래된 어머니의 필름 사진을 한 장 한 장씩 복원하였습니다. 사진 속에서는 파란만장하신 어머니의 일생을 다시 볼 수 있었습니다.
6.25 사변 전에 뚝섬 기동차 타고 엄마하고 아버지하고 곤색 세로 두루매기 입고서는 두 내외가 외출할 적에 그때가 제일 근사하게 봤어. 그때가 제일 우리 엄마 황금시대였다고.
30대 6.25 전쟁 중에는 병이 깊어 죽기를 각오하며 피난길을 떠나야 했고, 비록 가난한 피난살이를 하셨으나 그야말로 고고한 서울 양반으로 사셨습니다. 그리고 제가 17살이 되던 해 병들고 가난한 아버지는 병원 치료 한번 받지 못하시고 59이 되시던 해에 돌아가셨습니다. 혼자 되신 어머니는 저를 따라 교회를 다니기 시작하셨고 행복한 새로운 인생을 사시게 되었습니다. 노인학교에 다니면서 많은 활동을 통해 어머니의 노년이 더욱 행복하셨던 것 같습니다.
어느 날 안과를 가시겠다고 마을 버스를 타고 나가셨으나 오후 늦어서야 택시를 타고 아시는 분의 동행으로 들어오셨습니다. 평생 50년이 다 되도록 다니신 길인데도 길을 잃으신 것이었습니다. 그 뒤로 어머니는 혼자 집을 나가지 못하시게 해야 됐습니다. 평생 걸어 다니신 교회도 이제 손주의 손을 잡고 다니셔야 했습니다. 결국 형제들은 눈물을 머금고 어머니를 요양원에 모실 수밖에 없었습니다.
여기 안 올 수가 없던 게 치매가 있어갖고 막 무조건 나가는 거야. 그러면 나도 한 푼이라도 벌겠다고 하다가 또 엄마 모시고 돌아다니지. 우리 가게 와서 훌렁훌렁 벗고 목욕 그러다니지. 진짜 견딜 수가 없어. 그럼 내가 보다 못해서 아니 나는 도저히 안 되겠어. 어떻게 해 어떻게 해. 그러면 이제 또 내려와. 둘이가 뒤지게 고생해서 우리
여기 온 사람들은 다 집에서 한 가닥씩 했기 때문에 여기 온 사람들이야.
할 수 없어서 온 거야. 그리고 밤새 또 사람을 잠 못 자게 들볶지.
그 안방에 그런 안방 창살에다가 열쇠 점이슬이 지나가서 맞아 죽 가가하고 집어 던져가면서 욕을 욕을 하면서 뭐래죠?
그러지. 낮에는 와서 나들 볶지.
나 좀 살려주세요. 나 좀 꺼내주세요. 이래. 그럼 동네 지나간 사람이 저 할머니 갇혀있나 보다 하고 신고 돌아간단 말이야.
그럼 이러는 거야. 여기만 요거 문만 열어주면 내가 우리 딸내 갈 텐데 문을 안 열어준다고 소리 소리 지르지. 오죽하면 승계 할머니가 아이고 이사장 받았다고.
아유, 엄마 여기 온 건 참 잘한 거야.
그 자리에서 보지 않은 사람 하나도 몰라. 내가 오죽하면 내 엄마한테도 아 보내자고 그랬어. 막.
이게 월수금 오고 내 언니가 파먹 왔나 그러고 내가 밤에 갔어. 그러면은 이게 와서 엄마 그거 다 케어하지. 언니 와서 해주지. 나 밤에 만약에 그날 비가 와서 우산을 들고 갔다고 쳐? 그러면은 엄마 내가 하는 일은 뭐냐면 밤새 엄마를 소파 끌어다가 문에 갖다가 막아놓고 나가지 못하게 하는 거. 언니 오빠 잘하고. 그리고 엄마랑 나랑 밤새 엄마 손잡고 움직이지 못하게 하는 거. 엄마랑 얘기하고. 그러면 엄마랑 나랑 싸워. 이제 몸싸움이 이루어지는 거지. 그러다가 나중에 내가 이게 뭐 하는 짓인가 싶더라고. 그러고서는 비몽사몽간에 머리 밤샜으니까는 이제 골이 진짜 탁 비어.
아, 여기 안 오면 식구들 다 못 살았어.
그 상태로 비리비리 해갖고서는 삼릉에서 동아아파트 같이 걸어오면은 동네 사람이 나보고 어디 갔다 와요? 그러면 나는 누가 봐도 외박하고 온 여자야. 그리고 집에 와서 조금 누웠다가 출근해야 돼. 그럼 맨날 꼬박꼬박 졸고 앉아있지.
밑에 층에서 3층을 올라가야 되는데 노인네를 어떻게 올라가? 유통장 그 조그만 사이 업고도 올라갔어. 그래갖고서는 그러고서는 겨우겨우 올라가고 나면은 이제 겨우 우리는 이제 숨차 엄마 모시고 올라갔으니까. 근데 엄마 앉자마자 나 너 집 도로 가야겠다. 아이고 여러 사람 힘들게 했어.
그리고
아니 물론 집에서 잘 해주면 좋겠지만은 정말 두 손 두 발 다 드니까 여기 올 수밖에 없는 거였거든. 엄마 연세로 하면은 여기 있던 노인네도 집으로 모셔야 될 연세야. 그런데 우리는 집에 있는 사람을 여기로 모셨단 말이야. 그러니까는 우리 진짜 집에 어떻게 갔는지도 몰라. 얼마나 울었는데.
다들 오래 살아서 내 칠순잔치에 와. 고지혈증 약을 먹든 고혈압 약을 먹든.
4년이 아마 돌이켜보니까 4년이 그때가 한계점이었던 것 같아.
그렇지.
그게 5년이 됐으면 분명히 우리는 얼굴 붉히고 나는 이렇게 애썼는데 왜 저 사람은 그거밖에 덜 애썼나 그 원망을 했을 것 같고,
아유, 그때 안 모셨으면 우리 큰오빠 죽었어.
죽었지.
큰오빠 죽었어.
우리 큰아빠가 죽었을 것 같고.
형제들 다 저기 막 의리 상하고.
장사할 수 없지. 어리상하고.
지난 얘기지만 도저히 모실 수가 없더라고.
그렇죠.
이건 여기다 똥 팍 싸가지고 다 갖고 들어가. 똥 묻었으니까 이거 봐. 이불 요 다 갖고 들어가가지고 다라에다 물 저기놓고 거기다 다 집어넣고 이렇게 북적북적 하는 거야. 그리고 당신 나름대로 빤다 그러는 거야, 이게. 그게 빨아져. 그냥 이 화장실 바닥에 똥투성이 여기서부터 그냥 다야. 얘 들어오면 냄새 팍 나지. 그러니 그걸 누가 씻겨. 그러니까 들어오면 이제 씻기는데 혼자서 힘들어.
여섯 남매는 8년째 매주 토요일 11시 요양원으로 어머니를 만나러 갑니다.
가자. 언니 시원하게
차 타.
아, 예, 안녕하세요. 경세라는 가족인데요. 예, 저희 한 50분까지 갈게요. 네, 이따 뵙겠습니다. 네.
경인고속도로 84번 지방도를 경유하는 경로입니다.
번호판까지 똑같은데, 이씨.
앞에 글자가 다르다?
어. 근데 그 차도 산타페인가 뭐 저런 차량이야. 하여튼 저런 모양으로
매주 빠짐없이 요양원에 가면서도 꼭 소풍을 가는 기분인 것은 다 흩어져 살면서도 이렇게 매주 만나는 것이 행복하기 때문입니다.
그래 하가지.
가이드 잘 준 거야.
예, 자기 왜냐면 자기가 가지고 있어.
안녕하세요. 이렇게 멋지세요.
얘가 점점 더 빨가네, 지난번보다.
네, 점점 빨개져요.
그런데 이거를 짰나 봐요. 그전에 하얗게 컸는데.
이게 떨어졌어요, 어제. 떨어졌어요.
아, 저절로.
더덜 하다가 떨어졌어요.
이것 때문에 애가 더 빨개진 것 같아요.
그럴 수 있어요. 이게 혈관이 이게 다 연결된 거니까.
이거 떨어졌어요?
네, 어제 목욕하고 나서 떨어졌어요.
이제는 요양원의 직원들이 마치 다 형제고 가족 같기만 합니다.
아유, 착해.
자, 할머니 안녕하세요 그래봐. 할머니 얼굴 보고 할머니 손 한번 잡아줘.
이리 와. 손 한번 와.
아유, 예뻐 세상에. 우리 가연이 착해.
이뻐라, 이제 오빠한테 가 있어요.
지금이라도 친구 돼서 다행이다. 이리 와.
아들과 딸, 손주들을 좋아하신 어머니는 요양원에서도 아이들 보는 것을 특별히 좋아하시고 계십니다.
이리 와.
자니 땡벌했어? 맛있어?
아무도 못 말려요. 땡빠 땡빠. 당신은 못 말려요. 땡빠 땡빠. 이겨먹을 수가 없어요. 땡빠 땡빠.
아, 이쁘다.
날씬해. 은찬이 공원 아유 귀여워. 으쓱 으쓱.
초콜릿이에요.
여기 앉으면 할머니는 이게 뭔지 모르겠다.
두 개 이렇게 계란처럼 초콜릿.
안 잘라서 뜯으면 돼.
뜯으면 되지.
우와, 신기하다. 여기 앉아. 여기 앉아. 깊은 앉아도 돼. 앉아봐. 여기 앉으라니까.
이리 와.
일로 오래잖아.
오래잖아.
일로 와 그러네.
요양원에 계신 8년 동안 손주 며느리도 보고 증손들도 여럿이 태어났습니다.
저 파운드 케이크 조금
근데 유튜브보다 앵그리버드가 더 재밌는데?
앵그리버드 배터리가 다 빨리 나가잖아.
쌀로 빵 만든 게
나 말한 고양이
뒷자리에 있다가 트렁크로 가겠대. 얘는 어려서 얘만 있어. 그랬더니 얘가 가고 싶어해. 그래서 홍준이 저기 뭐야 가연이는 부른다고. 그랬더니 가연 저기 뭐야 홍준이가 끌어안고 얼마나 야무지게 갖고 왔는지.
지들이 안전벨트 매줘 아까 뒤에서.
얼마나 예쁘게 챙기는지. 진짜 최고의 오빠야.
요양원으로 모이는 식구들은 아이들이 크는 얘기며 취직하고 시집 장가가고 여행 다닌 이야기들로 꽃을 피우지만 귀가 절벽이신 어머니는 단 한마디도 들을 수 없는 것에 많이 속이 상합니다.
조끼랑 바지. 아빠는 저기랑 야, 가면 가서 오리 먹자 그러고서 교수표 날려.
교도소표 2인자.
아빠는 말할 때 늘 진심이야. <laughs> 잊어버려.
현재에 충실하다.
아, 미리 전화를 안 했어.
안
했어.
오빠가 해줄게.
많이 와서 많이 오니까.
거기 누구 있는데?
걸음마 배우고 말 배우던 증손이 벌써 중학생이 되었습니다.
기억 못하지. 우리가 기억하는 거지.
엄마 보러 가는 건
진짜 착했어.
진짜. 아, 지금도 착해요. 친구들 다 아직까지 다 잘해.
네가 사람 안방에 할머니가 계시는데 안 들어가니까 네가 사람을 데리고 방으로 들어가.
할머니한테 인사하라고.
너왜 여기 앉아 할머니 보러 온 거잖아. 그러고 사람을 손을 잡고 끌고서 안방으로 데리고 들어갔어.
할머니한테 먼저 인사하라.
그리고 가방 같은 거 거실에 있으면 가방도 질질질질 애기니까 그거 끌고서는 방으로 갖다 놓고 그랬어. 너 이뻐서 갔어.
그 할머니 집에 있을 때 기억나?
마지막.
마지막? 그때가 언제쯤이지?
마지막 뭐 했어?
할머니가 여기 오신 지가 몇 년 됐나?
2008년.
8년이야 지난.
8년.
별로 안 좋은 추억.
뭔가가 슬펐어? 할머니 마지막에 야 우리가 나쁜 짓 했어. 우리가 데리고 왔어 여기. 근데 네가 안 좋아서 우리는 폐륜아야.
아버지 엄마가 만일 저렇게 편찮으시고 그러면 너 저렇게 할 수 있겠어? 할 수 있어?
옛날에 80년 거의 살았으니 그 옛날에 장성.
83세.
그치?
이거 좀
자?
네.
요양원의 각별한 간호에도 불구하고 폐렴으로 3번 어깨골절, 호흡 정지, 그리고 발가락 괴사까지 8년간의 많은 위기를 겪었지만 그때마다 어머니는 기적처럼 회복을 하셨습니다.
오빠 이거 엄마 발가락 못 봤지? 그때 이거 수술한 거야. 이게 오빠 기적이야. 이렇게 날 수가 없어.
그 엄마 요양을 맡기고 내가 그러니까 누구한테가 아니고 내 스스로한테 약속한 게 일주일에 한 번은 내가 엄마를 보러 오겠다. 그거는 엄마를 버린 거에 대한 내 스스로의 약속이었어. 내가 엄마 못 모시는 대신에 엄마 버린 대신에 엄마 보러 내가 일주일에 한 번은, 왜냐하면 우리 엄마는 집하고 새끼밖에 모르는 사람이었는데 집을 떠났고 새끼를 떠났으니까 내가 일주일에 한 번은 엄마를 보러 와야지. 그거에 대한 최소한의 내 양심이다 하는 그 약속을 했지. 근데
엄마가 자식 농사 잘 졌고 우리 큰오빠가 자식 농사 잘 졌고 그러다가 보니까 엄마 손주가 20명이라고 그랬잖아.
응.
20명이 정말 다들 하나같이들 이뻐. 엄마가 세대를 잘못, 시절을 잘못 타고 났지. 온갖 난리 다 겪었으니까 시절은 잘못 타고 났지만 그 이런 혜택, 사회적인 혜택도 받을 수 있는 게 엄마의 저기 뭐야 축복이고 권리야.
그렇지.
엄마가 사는 날까지.
또 오빠가 저번에 와가지고 나 국민연금 요진이 쓴다 그 얘기를 해서 웃음이 나가지고 야, 그거 나와서 내가 엄마 그거 낼 수 있어서 얼마나 고마운지.
그렇지.
그런 바보 같은 오빠가 어디냐고. 그거를 한 번도 국민연금을, 오빠가 지금 이름 몇이지?
76.
여섯.
76? 76 되는데 그 국민연금을 자기가 쓸 용돈을, 야, 그 고맙다. 그거 나와서 내가 엄마한테 주지. 그런 고마운 오빠를 둔 거지.
사셨네. 그렇게 다 얘기를 해.
내가 그래서 우리 동창들한테 그랬어. 고사인의 소리만 내게 들리기만 해봐. 내가 그랬지. <laughs>
행복해 보이는 어머니의 요양원 생활이 좋아 보이면서도 마음이 아픕니다. 그래도 어머니는 아침 저녁으로 빼놓지 않고 자식들을 위해 기도하신다고 했습니다.
손 달라고? 손 악수. 악수.
밥 안 먹고
너네? 오늘 서대만이가 밥 샀네. 북악 스카이웨이로 가야 되는데.
사위가 장모를 위해서 매주 요양원에 오는 사위들이 어디 있겠냐.
두 사람.
고맙다 이렇게 생각을 하죠.
밥 얻어 먹으려고 오는 거야. <laughs> 여기 오면 비싼 밥 먹으니까 밥 얻어 먹으려고.
빙고. 그래. 정답이다.
나는 매주도 아니에요.
우정 아빠 밥 사주려고 오고 여기 밥 얻어 먹으려고 오고.
사실 그게 이제 형이나 내가 늘 얘기하는 게 그거야. 고맙다는 거지.
어머니의 치매는 우리 자녀들의 고통인 줄 알았는데 이렇게 또 다른 행복을 주었습니다. 어머니가 살아계시니 우리가 매주 만나고 함께 밥을 먹고 더 행복한 가족이 되었다고 고백합니다. 어머니 이제 100살 더 사셔도 돼요. 우리 그렇게 말합니다. 6.25 동란으로 고향에 두고 피난을 가야 했던 집이 있었고, 그리고 피난지에서 돌아와 새로 사고 새로 지은 이 집, 모두 어머니 아버지의 살을 애는 절약과 자식 사랑으로 남겨진 것이었습니다. 쓸고 닦고 고치면서 지켜오신 어머니의 집. 하지만 다시는 어머니는 이 집으로 돌아오실 수 없습니다. 어머니, 늘 기도하셨지요. 자는 듯이 하늘나라 가게 해달라고. 우리들도 그렇게 기도할게요. 그래도 어머니, 아직은 더 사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프로그램은 방송법 제69조에 의거하여 시청자가 직접 제작한 것입니다. 이 프로그램의 내용은 KBS의 견해와 다를 수 있습니다.